찬송 오백사십삼 장을 찬양하며 팔월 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이 장을 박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자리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믿음과 건강의 문제, 그리고 일터와 자녀, 그리고 생활의 문제로 힘겨운 시간을 거닐고 있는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계속 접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임하길 축복하며 잠시 마음의 무릎을 꿇곤 합니다. 삶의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머릿속에서 쉬 사라지지 않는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복받는 인생이 아닌가? 예수님을 믿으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한 것 아닌가? 이런 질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저는 되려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축복의 기준이 무엇인가요? 형통의 기준이 무엇인가요? 내가 원하는 축복의 기준, 내가 원하는 형통의 기준에 부합해야만 그것이 진정한 축복과 형통일까요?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은혜입니다. 나머지는 우리 삶에 따라 혹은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서 부수적으로 주시는 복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형통의 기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입니다.
내 삶을 계획하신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형통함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은 요셉의 삶을 향하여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가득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삶의 문제 앞에서 종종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삶에 문제가 생기면 원인과 이유를 찾기에 급급해 합니다. 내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왜 이렇게 감당하기 벅찬 일을 허락하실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자꾸 고난을 회피하려고만 합니다. 고난 속에 숨겨진 의미와 고난 속에 담겨진 메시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것인가에는 우리의 마음의 시선이 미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난과 고통의 문제에서 늘 우리의 믿음과 삶이 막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위해 고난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며 복음을 전하는 삶에서 성도는 반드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바울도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복음을 전하면서 수없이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면서 겪게 되는 고난을 이상한 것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방의 사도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던 사도 바울이 어느 곳에 가든지 그를 반겼던 것은 환영과 박수가 아니었습니다. 고난과 핍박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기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순교의 삶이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고난을 짊어지는 일이며 죽음까지 각오해야 할 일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이미 죽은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삶의 주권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는 말은 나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면 고난에 대하는 우리의 자세가 바뀔 것입니다. 고난 앞에선 우리의 모습도 달라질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이 얼마나 힘들었던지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로 인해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어떤 환난을 당했는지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지만 사망의 문턱까지 간 것 같은 죽음의 위기를 느낄 정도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이 환난과 고통의 시간을 통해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마음과 자세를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도전합니다. 고난으로 인해 성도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절망과 포기에 머무르는 삶이 아니라 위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를 소망하고 그 위로를 경험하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고난 속에서 무엇을 의지하고 붙잡으시겠습니까? 바울은 성도가 고난을 당할수록 더욱 의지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삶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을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소망이 사라지는 그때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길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고 숨이 벅차올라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시 살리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위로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는 위로를 베푸시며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그분이 계획하신 길로 우리의 삶을 이끄실 줄 믿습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합니다. 제게도 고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과연 내게 새로운 소망이 언제 찾아올까를 막연하게 기다리던 어느 날 하나님께 제게 찾아와 이런 마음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고통의 자리, 그 자리에서 저를 안아주시고 제 병든 몸에 안수해 주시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고난의 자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자리입니다. 성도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의 시간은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그분을 깊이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고난 자체가 달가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생명과 능력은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부활과 생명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에게 환난과 고난을 허락하시는 까닭이 뭘까를 곰곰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일을 철저히 절망하여 눈을 들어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만드시기 위함이 아닐까라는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절망하지 않으면 자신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포기할 때 비로소 그 자리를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비로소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서 있는 그 환난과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이 새벽 고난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자비의 아버지시요 위로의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은혜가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고 복음을 위해 살다가 고난도 마주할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고난 앞에서 주저앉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삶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고난 앞에서 무너지는 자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이야기를 경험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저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안고 다시 시작하는 은혜를 경험케 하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하늘의 은혜를 덧입혀 주셔서 성도들의 영혼을 살리고 살찌우게 하는 참 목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가정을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이유 되시고 목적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